올해 첫 진달래입니다. 너무 예쁘다. 자, 마지막 완주를 축하합니다. 이렇게 써놨네. 그리고 인증해서 수감에 넣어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아침에 새벽에 가면서 여기에 선명하게 못 찍었는데 달마고도 스탬프북 배부한입니다. 여기서 시작점 파란색 이정표 보고 시작이 되고요. 미황사에서 스탬프북을 받고 왼쪽으로 조금만 걸어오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우리는 달마고도 삼거리 쪽으로, 달마산 정상 가는 분도 쭉 같은 길을 걷게 됩니다. 여기 달마고도 삼거리인데요. 예, 달마고도 가실 분들은 계속 왼쪽으로 가시면 되고, 달마봉, 달마산 정상 가실 분들은 올라갑니다. 아, 멋있는데요, 세나님. 예, 감사합니다. 네. 와, 지금 해가 뜨기 전이고 달이 선명합니다. 달마산 정상 가기 전에 다도해를 담아봅니다. 저 밑에서 지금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달마산 정상을 향해서 쫙쫙 갑니다. 달마산 정상 달마봉 왔습니다. 미래의 대장 스포츠맨이 아자아자. 아, 심성 착하고, 산행 잘하고 멋집니다. 도솔봉 주차장까지 5.9, 송천 일제 4.1입니다. 땅끝기맥 종주할 때는 송촌리에서 올라와서 이 정장 거쳐서 도솔봉 거쳐서 천년 예수길을 가서 땅끝마을까지 가게 됩니다. 지금 해가 슬금슬금 올라옵니다.
구름 때문에 틀렸어.
예. 아, 괜찮아. 혹시 몰라. 내가 왔는데 햇님이 나온다, 해 나온다, 해 나온다. 내가 왔다, 그치? 아, 서서히 서서히 해가 올라옵니다. 역시 우리랑은 날씨의 요정입니다. 오늘도 자폭합니다.
오, 멋있다.
와, 이 맛에 또 정상을 오릅니다. 다도해를 달마산 정상에서 다도해를 바라봅니다. 해가 쫙 떠오르는 게 오, 멋있어요. 진짜 좋다.
멋지죠, 제임스? 네, 이게 한국의 오밀조밀한 맛이에요. 일출도 받고 관음봉 방향으로 갑니다. 올해 첫 진달래입니다. 어우, 귀하게 폈어요. 지금 핀 거 있고 봉오리 진 거 있지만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달마봉에서 관음봉 방향으로 가는데 계속 능선이 암릉이라서 속도가 안 나고 있습니다. 아, 진달래 정말 예쁘다. 야, 하늘 멋있다. 와, 그래서 지금 저기서 내려왔는데 와, 운무가 끝내줍니다. 다도해에 올라오는 운무 멋있다. 야, 진달래가 지금 피려고 몽글몽글몽글 졌어요. 요거 한 2, 3일만 있으면 활짝 피어나겠어요. 달마산 정상에서 2.0km 왔고요. 자, 여기서 송천재 방향으로 내려가서 달마고도 길을 합류하려고 합니다. 관음봉 삼거리에서 이제 달마고도 길을 합류하기 위해서 내려가는데 길이 엄청 험합니다. 어우, 작년 6월 달에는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빡세게 빡세게. 관음봉 삼거리에서 지금 달마고도 길 내려와서 만났습니다. 우리는 달마고도 미황사 방향으로 16.66km 가게 됩니다. 아우, 제가 6월에 우리 산이랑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여기 돌탑 쌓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잘 되고 있잖아.
그런가 봐요. 아이고, 진짜 봄이에요. 이제 꽃이 있고 저꽃 다 피어나는데 꽃 이름 잘 몰라도 그냥 이쁜 꽃, 그리고 봄꽃 진짜 이쁘다.
이쁜 거.
요거는 이름 알아서 생강나무꽃. 동백나무도 꽃이 많이 피고 이렇게 쭉 꽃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동백나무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러면서 한꺼번에 왕창 안 피더라고요.
아람제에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관음봉 지나서.
달마고도 첫 번째 스탬프입니다.
아니야, 나 있어.
관음암터의 스탬프 인증.
깨구리 같기도 하고.
산개구리? 요거? 요거?
응.
오.
이거 전체가 전체 이거 전체.
야. 산개구리인지 두꺼분지 알.
알았어.
두 번째는 이제 문수암터로 갑니다. 달마고도 길 너무 예뻐요. 콩란도 지금 봄이라서 엄청 쫙 올라왔네요. 자, 문수암터에서 스탬프 두 번째 인증. 아, 온 가족이 달마고도 스탬프 투어 혹시 하세요?
네,
하고 있어요? 네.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그 다음에 우리 손녀 손자 아빠랑 이렇게 왔네요. 너무 보기 좋아요. 스탬프 인증 다 하고 메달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파인애플까지. 이게 한국인의 정이죠. 문수암터를 지납니다. 우리가 미황사 거쳐서 정상 갔다가 큰 바람재로 와서 노지랑골 가기 직전입니다. 이 코스를 타고 있고요. 노지랑골 가기 전에서 달마봉 0.8km 왕복을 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달마고도 미황사까지 12.8km 남았습니다. 여기 미락골 잔등이네요. 미락골 잔등. 도롱뇽 알도 있네요. 아까 저기 저쪽에서는 깨구리 알이 있었는데 여기 도롱뇽 알이 요러 개예요. 요러 개 뭉쳐졌어요. 노지랑골입니다. 노지랑골에서도 스탬프 인증하게 됩니다. 됐을려나? 아이고, 흐리네. 어쨌든 자, 노지랑골 인증했습니다. 노지랑골에서 달마고도 미황사까지는 10.66km 남았습니다. 노지랑골에서 쭉 이제 가는데 진달래가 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이야, 봄이야, 진짜 봄. 올해 첫 진달래입니다. 너무 예쁘다. 도시랑골에서 스탬프 인증합니다. 노지랑골 스탬프 인증. 여기서 도솔암을 갈 수 있는데 0.3km 빡세게 올라가기 때문에 왕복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우리는 도솔암은 요번에 안 가고요. 계속 달마고도로 진행합니다. 7.68
이제 한 반 온 것 같아.
반 더 왔죠. 이야, 이끼꽃 이쁘다. 모퉁이길 삼거리고요. 달마고도 미황사까지 5.1km 남았습니다. 와, 땅끝김에 땅끝마을까지는 9.5km. 물고리재 인증. 물고리재 스탬프 인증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달마고도 여기 방향으로 가고요. 해남 땅끝마을은 이렇게 앞으로 쭉 가게 됩니다. 해남 땅끝마을까지 쭉 이어지는 게 남파랑길이에요. 아, 측백나무 숲길이 너무 예뻐요. 달마고도 미황사까지 4.31km 남았습니다.
이 나무 아깝다고.
자나깨나 산불 조심입니다. 산불 조심. 자나깨나 산불 조심. 마지막 스탬프 너덜입니다. 눌렀나요?
이야.
와, 진짜 잘 나왔다. 깨끗하게. 예.
깨끗하게 글자가 다 나왔네.
너덜 스탬프 인증했습니다. 달마고도 미황사까지 1.9km.
야, 저 틈 사이에.
마지막 너덜지대입니다.
바위 사이에 저 소나무 봐라. 나무 봐라, 소나무 가요. 와.
아이고, 돌탑 싸가요?
황철봉 같아. 황철봉하고 거기 어디야? 거기 저기.
뭐해?
막 갈고 있어.
끝이에요?
하나 더 올려.
<laughs> 나는 무슨 거창하게 몇 개 싸울 줄 알았죠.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작은 거 하나 올려주면 산이랑 돌탑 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국에 있는 거니까.
마지막 구간입니다. 다도도 멋있고 이제 미황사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스탬프북 수거함이 대웅전 앞에 있습니다. 주소하고 이름하고 다 기재를 해서 스탬프북 수거함에 넣으면 2주 뒤에 인증서와 메달이 도착합니다. 인증 수거함 다 놓고 이제 주차장으로 이동합니다. 수고했어요. 이거? 뭐야? 어머, 매화가 되게 잔잔하다.
어, 매화 맞아.
우와. 야, 잔잔한 이쁘다. 대박인데요. 너무 이쁘다. 아유, 깜깜할 때 올라왔던 길을 내려갑니다.